안녕하세요. 알콩할미입니다. 요거는 이제 일산 열무입니다. 일산 열무는 이렇게 좀 단이 커요. 이거 큰 거 한 단입니다. 열무는요, 여기를 이렇게 자르지 마세요. 그러면 여기가 아주 지저분하거든요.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칼집을 한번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깔끔합니다. 이거는 길이는 이렇게 먹기 좋은 길이로 이렇게 자르세요. 이제 뿌리가 요 정도 되는 거는 이렇게 잘라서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긁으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를 반을 이렇게 자르세요. 이게 요즘 거는 아주 연해요. 이렇게. 열무는요, 흐르는 물에 2번 정도 씻어가지고 절이겠습니다. 천일염입니다. 한 컵이에요. 소금 이거 반 컵 더 들어갑니다. 이거는 미지근한 물이에요. 500ml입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좀 쌀쌀하거나 요럴 때는 이렇게 미지근한 물로 하세요. 그래야 더 빨리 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위에다가 이렇게 뿌리세요. 대파입니다. 대파는 아주 큰 거 하나입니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반을 갈르세요. 양파는 중간 정도 되는 거 반 개입니다. 이거는 이제 홍고추입니다. 한 개인데요. 좀 커요. 이렇게 씨를 다 제거해 놨습니다. 이렇게 얇게 이렇게 채를 썰으세요. 저희는 이제 이거 고명으로 쓰니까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양파 중간 정도 되는 거 하나입니다. 양파 이거 갈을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청양고추입니다. 5개예요. 매운 거 싫어하시면 빼셔도 되고 조금 넣으셔도 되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무입니다. 무 한쪽입니다. 이것도 갈을 겁니다. 무는 이제 딱딱해서 잘 안 갈리니까 이렇게 썰으세요.
이거는 밥 한 공기 정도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아침 햇살입니다. 음료 요거를 넣고 할 겁니다. 한 컵, 두 컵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곱게 안 갈을 겁니다. 이거 이제 절여놓은 지 30분 됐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으세요. 조금 더 절이겠습니다. 저 이제 이거 뒤집어 가지고 20분 더 이렇게 절였습니다. 총 50분 절인 거예요. 근데요, 이제 요 열무가 더 연하거나 가늘거나 그러면 조금 더 덜 절여야 됩니다. 저희는 지금 아주 적당하게 잘 절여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물 틀어놓고 한 번만 씻어 오세요. 요 열무는요, 이렇게 물을 충분히 받은 다음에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해가면서 씻으세요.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갈은 겁니다. 생강청입니다. 2스푼이에요. 생강청 없으시면 생강 1스푼 넣으세요. 간마늘 6스푼입니다. 저는 이제 마늘을 좀 많이 넣거든요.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간 거 싫어하시면 조금 줄이세요. 매실액입니다. 3스푼. 멸치 액젓이에요. 반 컵입니다. 100ml. 파랑 양파 썰은 거 이렇게 넣으세요. 다음에 이제 열무. 요 열무는요, 오늘 제가 하는 거는요, 물기를 그렇게 쭉 안 빼셔도 됩니다. 이렇게 열무를 한 번에 다 넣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풋내 나요. 이렇게 조금씩. 이제 오늘 제가 하는 열무는요, 이제 이렇게 열무 백김치예요. 밥을 좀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갈아 넣었어요. 곱게 안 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익히면은 아주 맛있어요. 시원한 맛 나고. 이렇게 다 하셔가지고요. 간이 좀 싱겁다 그러시면 소금을 넣으세요. 액젓 많이 넣으면은 이제 고춧가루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덜 맛있어요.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열무 요거 이제 백김치를 이렇게 아침 햇살 이렇게 넣고 한번 해보세요. 풀 쓰지 마시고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삼삼하게 익혀가지고 보리밥 같은 거 해서 비벼 드시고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